거의 사십 년 동안 무주택자로 계시다가 그것도 조금만 이따 여쭤볼게요.
네. 네.
우선 낙찰 가격 좀 여쭤볼게요. 수원 장안구 조원동 팔십 년 후반 전용 열여덟 평 방 세 개 화장실 하나, 이 반지하 빌라 낙찰 가격이 혹시 어떻게 돼요?
딱 한 면 하면은 후회하죠, 그때부터.
아, 그렇죠. 붓 한번 딱 대고 괜히 됐다.
아, 저 이것도 샀어요.
아, 아, 잘하셨네요.
버너. 네.
선생님 또 이런 쪽으로 많이 좀 하고 계시니까.
예.
그거만 하면 큰 것들은 한 거잖아요.
예.
네.
그리고 도배하고 장판이랑
도배장판 하면 또 백만 원이니까 뭐 부대 비용 한 팔백이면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하면 한 팔백? 음.
혹시 뭐 이 샤시가 더 들어가면 한 백만 원은 더 넘을 것 같긴 한데, 그렇죠.
예.
중간 샤시가 들어.
여기는 샤시는 중간은 안 할 거예요. 안, 예, 아예 안 하고 그냥 칠로 해서.
아, 샤시는 안 하고? 네.
그리고 칠 했는데 너무 이상하면은 그때 샤시 하면 되잖아요.
그래도 되죠 뭐. 이거 샤시 하는 거는 도배장판 하기 전에만 하면 되는 거니까, 그렇죠?
예, 예.
그렇게 생각하면 일반 올수리랑 다를 바가 없어요, 선생님. 혹시라도 뭐 보일러 같은 게 고장났다 하면은 조금 더 들 수도 있겠지만 한 팔백 정도면 처음 예산은 아니지만 좀 중간 예산보다는.
그 정도만 들어가면.
최근에 현금이 좀 생기신 거잖아요.
예, 가게 하나 정리해서. <laughs>
돈 잘 버는 자식이었는데 정리를 하게 됐다고 하니까 또 마음 불편한 구석이 있긴 하네요, 선생님.
근데 대신 또 몸은 이제 육체적으로 좀 편해져서 계속 일만 하면 또 사람이 일하려고 사람이 태어난 것 같더라고요, 거의.
음, 그때 혼자 가게라고 하셨을 때 그런 생각 많이 드셨나 봐요.
예. 혼자서 음식점 하는 사람들이 그래요. 저희 고깃집이니까 혼자서 사실 말도 안 되거든요. 혼자서 주방이랑 홀이랑 왔다 갔다 하면서 하루에 뭐 한 칠팔십만 원, 백만 원 팔려면 예, 진짜 난리 나는 거죠.
와, 대단하다. 그래도 그거를 한,
근데 그건 이제 주인만 하는 거예요. 직원들은 못 하고, 직원들은 아예 생각도 못 하죠.
그렇게 한 두세 달 이렇게.
네, 두세 달 이제 직원들 다 없어지고, 그다음에 두세 달 하다가 도저히 이건 안 되겠더라고요. 집사람이 원래 본 매장 가서 주방에 계신 분이랑 둘이서 하나 운영하고, 그다음에 저는 또 매장 하나 또 따로 운영하고, 한, 이거를 계속 하니까 이거는 이렇게 했다가는 진짜 큰일 나겠다 생각 들어서, 그래서 정리하고 마음은 편해요.
음, 네. 네.
지금 마음 편하고 여유롭게 좀 다니면서 이렇게 임장도 하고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서 지금은 편해요, 그런 게.
음, 네네. 음, 음, 많이 내려놓으셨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쵸. <laughs>
그래, 그러면 집수리는 선생님이 직접 하고 시간을 좀 여유 있게 잡으신 거니까 한 달 정도면 뭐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좀 드네요.
예, 뭐 또 재밌어 해서요. 이런 거를 고치고 막 이런 걸 좀 재밌어 해서.
그러면 선생님한테 잘 맞는 집을 받으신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아니,
앞으로 하시면서 이거보다 거친 집은 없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아니, 이, 그렇죠. 이거 하면 뭐 집도 짓겠어요. <laughs> 이거 하면, 이 정도 하면.
<laughs> 그렇죠.
예.
선생님도 길게 보고 뛰시는 분이니까 이거 두 번째 집 이걸로 끝내실 분은 당연히 아니라고 생각이 좀 들어서
이거 아니에요. 지금도 입찰하고 있는데 너무 입찰 가격들이 비싸고,
그런 생각이 저도 조금 들긴 해요.
과연 이거를 이 금액에 받는다고 막 진짜, 사실 어제도 입찰 하나 보러 갔는데 저는 단독으로 들어가서 당연히 먹을 줄 알았어요.
네.
근데 네 명이, 저까지 네 명이 들어오고 제가 생각한 가격보다 한 천 몇백만 원 이상으로 음.
어, 음,
낙찰받아 가더라고요.
일단은 또 대출도 지금은 힘들고 하니까 또 이제 나아지겠죠.
네.
뭐. 좀 있으면
맞아요. 항상 우리는 맞춰서 하는 거니까. 근데 선생님은 좀 비규제 쪽에 빌라는 많이 안 보셨다는 느낌도 좀 들긴 해요.
좀 빨리 회전할 수 있는 아파트가
아, 그 파는 쪽도 생각하고 하시는 거네요, 그러면.
여러 가지를 좀 놓고서 생각을 해서, 대신 이제 뭐 수도권 안에 있는 것들은 이제 팔 생각보다는 이제 장기 보유하면서 이제 뭐 전세든 월세든 줄 생각이고,
음, 음, 네. 선생님은 포지션을 시세 차익도 생각을 하고 월세 쪽도 생각을 하시는 걸로 투 채널로 또 진행하시고 거기에 본업까지 하시면서.
네, 그렇게 좀, 네. 본업은 일단은 무조건 해야 되는 거고, 지방권은 일단은 무조건 단기 매도도 생각을 하고 있고 해보려고요.
그럼요. 음, 지난 일 년 동안 연락 중간중간 주시긴 했는데 되게 열심히 하고 계셨구나라는 생각이 또 드네요.
아직은 안 해봐서 이게 나름, 나름 이제 몰래 하고 다녔어요.
처음 만났을 때도 굉장히 고민을 또 많이 하시고 했는데 또 일 년이 지나니까 변화된 게 있다는 생각은 조금 드는 것 같아요. 뭐 외부 상황적인 것도 좀 달라졌고 부동산 보유 개수도 달라진 거니까.
예, 예. 달라졌죠. 이제 다주택자 된 거죠.
네. 그러니까요. 거의 사십 년 동안 무주택자로 계시다가 그것도 조금만 이따 여쭤볼게요.
네.
우선 낙찰 가격 좀 여쭤볼게요. 수원 장안구 조원동 팔십 년 후반 전용 열여덟 평 방 세 개 화장실 하나, 이 반지하 빌라 낙찰 가격이 혹시 어떻게 돼요?
칠천이백육십만 원. 육십.
칠천이백육십만 원 단독으로 받으셨고, 이거 낙찰받기 전주에 삼백만 원 차이로 폐차를 해서, 아, 내가 이건 내가 꼭 받아야겠다.
네, 단독. <laughs> 예, 삼백만 원 차이로 폐차를 해서, 예, 욕심이 좀 생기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조금 더 이 물건이 한 번 미납건이라서 이제 어떻게 할까 하다가 그 이 등보다 좀 밑에 정도로 썼어요. 많이 들어올 줄 알았어요. 저 혼자 쓸쓸히 나가서 <laughs> 받아왔어요.
단독으로 낙찰을 받게 되면, 특히 또 반지하를 단독으로 받고 재매각을 낙찰을 받으면 두려운 면이 분명히 생기는 것 같아요. 아, 선생님 별로 그런 건 없었나 봐요.
네, 뭐 어차피 제가 주고 한 거니까 그래도, 예, 그런 거에 대해서는 하진 않는데,
그래요? 네. 어, 이거 많이 들어올 줄 알았는데 혼자 들어오면 약간 저는 찜찜한 구석도 있었던 것 같아서. 근데
근데 확실하게 했던 거는 그때 선생님 교육 때도 그랬지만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은 칠십 퍼센트까지는 어차피 대출이 안 돼서다라는 그 전제가 깔렸었잖아요.
네.
그래서 일단은 그거를 생각을 했죠.
네네네, 그렇죠. 또 반지하 미납하시는 분들의 공통점은 뭐냐고 생각하냐면, 보통은 우리 같은 경우는 시세를 확인을 할 때 뭐 매매 가격을 물어보는 경우가 많지는 않잖아요. 오히려 전세 가격은 뭐 확인할 수도 있지만 반지하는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시세가 천차만별이고 시세라는 게 사실 정확히 없으니까 생각보다 내가 비싸게 샀구나 라는 의견을 부동산에서 많이 들었을 때 미납을 하는 경우도 많은 것 같고, 거기에 또 수리비도 여기 만만치 않게 든다고 생각을 좀 할 거니까 거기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저는 아예 보증금을 백만 원, 칠백만 원 포기하는 게 낫겠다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저는 많은 것 같아요.
음,
아파트랑 성향이 그런 부분이 좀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파트는 시세가 굉장히 명확히 있잖아요. 근데 반지하는 시세라는 거는 어딘가에 실거래가 있어야지 시세가 잡히는 건데, 반지하는 거래가 상대적으로 없고 선생님도 정확히 아시겠지만 이 건물이랑 뭐 옆에 연식은 같다고 하더라도 평수가 같다고 하더라도 반지하가 시세도 다를 수 있다고 생각을 좀 하거든요.
예.
얼만큼 묻혀 있느냐에 따라서. <laughs> 그리고 어, 그쪽에 언덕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편차가 사실 조금 커서 시세를 잡는 거는 되게 어려운 부분이라고 생각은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래서 저는 월세 수익률로 환산을 해서 입찰가를 산정하려고 노력하는 게 좀 있는 것 같고요.
음, 여기가 대지 지분이 또 의외로 열한 평인가 열 평인가 그래요.
음.
그래서, 그래서
그래요. 이런 거의 장점은 분명히 땅이 넓잖아요.
예, 그래서 생각에도 여기를 그냥 평당 칠백에 샀다고 생각을 하자. 예, 이 생각으로 해서, 예,
맞아요. 맞아요. 저도 그렇게 환산해서 많이 생각했거든요. 어떤 지역이든 수도권에서는 사실 수도권 이외의 지역도 마찬가지고 일반적인 택지를 평당 천만 원 이하로 못 사요. 근데 여기는 그래도 수원.
예, 그, 예, 그래서 그냥 여기는 나중에 혹시나 제가 뭐 매도를 할 때도 뭐 이 집이 뭐 이런 애 저런 애가 아니라 여기는 대지 지분이 열 평입니다.
네.
이러면 뭐 그걸로 해.
그렇죠, 그렇죠. 왜 이런 집을 투자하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선생님도 이 땅의 가치를 보고 또 투자하신 거라고.
네. 교육 때 선생님이 항상 얘기를 해주셔서.
선생님도 뭐 이미 잘 알고 계셨던 부분이라고 생각이 좀 들어서 이거를 추후에 파실지 아니면 계속 임대를 두실지 그거는 뭐 하면서 또 맞춰가면 될 텐데 좋은 쪽으로 돌아올 거라고 저는 분명히 생각해요.
아우, 아니요.
저는 이런 게 복덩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정말이에요. 그리고 저도 뭐 개발되고 이런, 이런 것도 보면은 다 이런 집인데요, 뭐.
첫 번째 물건도 그때 고민하다가 선생님이 그래도
네, 네. 음.